5번?
네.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릴 것입니다.
네.
이거 가지고 문제 전체 복습 한번 해볼게요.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릴 것입니다. 꼼꼼한 일 대신에 뭐 새로운 일도 되고요.
네.
그쵸? 뭐 그 다음에 뭐 부분적인 일도 될 수가 있고 이상한 일도 될 수 있고 그때그때 좀 바꿔 쓸 수 있을 것 같고, 처음에는이 뭐였죠? At first 부사구니까 뭐 당신에게는 오래 걸릴 거다라는 전치사를 쓸 수도 있고요.
At first. 네.
그쵸?
네.
매우가 부사니까 뭐 역시 오래 걸릴 거다 또는 뭐 많이 오래 걸릴 것이다. 그죠?
네.
또는 뭐 정말로 오래 걸릴 것이다. 이런 부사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릴 것입니다. 자, 이거 가지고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전체를 다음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죠?
네.
3, 지금 했던 거는 3단 1형이네요.
네.
3단 1형에서 한번 출발해 볼까요? 형별로 하나씩만 해보도록 합시다.
네.
오케이. 자, 3단 1형. 자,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릴 것입니다.
The fine job will take very long at first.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면 어떻게 되나요? 2단 2형으로 하면?
The fine job didn't take very long at first.
Very good. 잘하네요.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 만들어 보면 뭐로 해볼까? 어디 해볼까요? 5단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5단 3형으로.
네.
자, 5단 3형이 되면 일반 의문문이니까
네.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린 적이 있었습니까? 하면
Had the fine job ever taken very long at first?
Very good. 잘하네요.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린 그 꼼꼼한 일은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린 적이 없었나요? 하면 있지 않았나요? 하면
Have the fine job never taken very long at first?
그렇죠. 그건 없었나요고요. 있었나요? 있지 않았나요는 hasn't the fine job ever taken을 쓰면 돼요.
Haven't.
그렇죠? 그 다음에 5형은 어떤 걸로 한번 해볼까요?
Taken.
왔다 갔다 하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
네.
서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서법으로.
네.
그 새로운 일은 처음에는 나에게 at first, 나에게, 그럼 전치사구가 두 개가 되네. 나에게도 배웠으니까, 그죠? With me가 될 수도 있고 of me가 될 수도 있고 to me가 될 수도 있어요.
네.
그죠? 그 새로운 일은 나에게는, 그죠? 지금 부가의문문이죠.
네.
당신에게는 합시다. 그 새로운 일은 당신에게는 오래 걸립니다. 그렇지 않을까? 오래 걸릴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하면
The new job will
맞아요.
take very long at first, won't it?
Won't it? 맞고요. 서법 다른 것도 있죠. 그 새로운 일은 당신에게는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하면
The new job may
may는 오래 걸릴지도 모릅니다고 오래 걸릴 수도, 아, 오래 걸릴 수도니까 may를 쓰면 되겠네. Very good. 맞아요. 하면
the new job may take very long at first, may it not?
may not. Wow, very good. 잘한다. 특수의문문 하나 해볼까요? 그 새로운 일은 나에게 얼마나 걸릴까요?
How much will
얼마나는 how much는 얼마나 많이고 얼마나는 기간이니까
네, how long 네, how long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이렇게 하지 않겠다. 그죠?
will the new job take with me?
그렇죠.
네,
또는 for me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for me.
그렇죠? 그 다음에 선택 의문문은 좀 심플한 걸로 해볼까? 가정법을 하나 해볼까요? 사실이라면 그 새로운 일은 나에게 오래 걸릴까요? 아, 오래 걸릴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가정법 현재 단순한 추측으로 하면
If it is true, the new job
의문문인데 앞에도 선택 의문문 두 개.
will the new job take very long, <laughs> take long or not?
나에게.
Take long with me or not?
그렇죠. Very good. 일반 가정 해볼까요? 수동태 한번 해볼까? 9단 8형.
네.
그러면 그 새로운 일은 당신에게 처음에는 매우 오래 걸리게 될 것입니다.
The new job.
아, 간접 의문이니까 그 새로운 일이 당신은 그 새로운 일이 당신에게는 처음에 매우 오래 걸리게 될지를 아십니까?
네. 네. Do you know if the new job will take long?
수동태인데 shall을 쓰든지 아니면 will을 쓰려면 will be taken을 써야겠지?
Will <clears throat> be take long To you, for you or not?
For you. 맞아요. 그죠? 특수 간접 의문은 안 쓴 게 뭐가 있죠? 지금 안 쓴 거? 진행형 안 써봤나?
네.
진행형 특수 간접 의문 4단 구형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진행형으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당신은 아십니까? 하고 특수 간접 의문문은 특수 의문사가 하나 들어가야겠죠?
네.
당신은 그 새로운 일이 당신에게 얼마나 오래 걸리고 있는 중인지. 현재는 안 될 것 같아. 미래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얼마나 오래 걸리고 있는 중일지.
네.
그렇죠? 그 새로운 일이 당신은 그 새로운 일이 당신에게 얼마나 오래 걸리고 있는 중일지를 모르십니까?
Don't you know how long will the new job, how long the new job will take, will be taking long,
Long how long에서 했는데.
아, 네. Will be taking to you, for you.
For you. 맞아요. 그죠? Don't you know how long the job will be taking for you? 하면 되겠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안 했던 게 미래도 했고 과거도 했고 완료도 했고 현재형으로 처음에 출발 안 했죠. 3형으로 출발했으니까 현재형 특수 간접의문 think 변형문 마지막 거 하나 해봅시다.
네.
특수 간접의문이니까 당신은 그 일이, 그 새로운 일이, 그죠? 그 새로운 일이 당신에게 얼마나 오래 걸린다고는 안 되는데 미래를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네. 네.
걸리는 거 하나 미래 써야겠다. 3단 구형 think로 가야 될 것 같아. 1단 구형은 만들기가 조금 애매하고요. 뭐 일반인들 한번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당신은 그 새로운 일이 당신에게 얼마나 오래 걸릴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How long do you think the new job will take for you?
맞아요. Very good. 잘했어요.
네.
뭐 다 뭐 처음 만드는 거라도 뭐 다 잘 만드네요. 네.